아, 나 상민이는 드디어 엘리베이터 탑승기 본인 영상까지 찍고 와서 난 드디어 이렇게 먹방을 찍어보네.
그냥 막아줄 수 있습니다. 그 공간성을 원하는 지금만 보면 그냥 정면도 있지 뭐 이렇게 튀어서 보는 것도 좀 있는데 이렇게 된다면 한 발 더 중앙 쪽에 볼이 있는 합니다.
난 볶음김치 삼겹살에 밥에다 나는 한 개 소주로 아까 아빠랑 함께 먹었던 참이슬을 먹고 있어.
이성민 선수는 또 다른 지금 넘어졌던 손해를 보더라도 어, 결국 공이 중앙에 한 발 더 오게 하는 이 수를 선수로 못 줄여놓는 어, 브라운 스타일이에요.
오늘 이거 해장국 먹으면서도 참이슬을 먹었었는데 난 이번에도 참이슬을 택했어.
이제 또 점수가 벌어질 것 같은데요.
어, 지금 크게 일단 공격을 하다 보니 이게 모양이 바로 나왔습니다. 하지만 저게 지금 점수를 보면은
공격성을
그렇죠. 네. 그
난 요번에 저 묵국하고 저 뼈감자탕 먹었을 때랑 그리고 오늘 저 해장국 먹었을 때처럼 소주는 오늘 역시 똑같이 참이슬을 선택했어.
음.
남자, 여자 몰라요.
여자 몰라요.
여자도 남자 몰라요. 사소한 거 하나부터 너무나 다른 남녀. 남녀 탐구 생활 술주사편.
인생할 술주사편.
먼저 지킬 앤 하이드형이에요.
음,
이것은 모기 한 마리도 못 죽이던 애가 술 먹고 전설의 쌈장으로 빙의해 주위 사람들에게 막무가내로 시비를 거는 유형이에요.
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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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술이 몸과 정신을 지배하기 시작하면 그 선량하던 눈에 살기가 어리고 아주 작은 일에도 입에선 눈동자가 쏟아져 나와요. 안주를 조금만 늦게 가지고 와도 버럭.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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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빠 여동생에게 애인이 생겼을 때 편.
생겼을 때 편.
먼저 남자의 여동생에게 애인이 생겼을 때예요. 남자가 거실의 지정석에 대자로 누워 티비를 보고 있어요. 그런데
네.
새 옷 개시할 때 행동편.
편.
먼저 남자의 새 옷 개시할 때 행동이에요. 남자가 일주일 전 사귀기 시작한 여친을 만나러 가기 위해 옷단장을 하고 있어요.
하고
몇 년 만에 해보는 데이트인지라 더욱 신경이 쓰이는 남자는 모처럼 쇼핑을 실시해 신상 잠바에 신상 남방과 청바지, 거기다 하얀 운동화까지 질렀어요.
인지라. 네.
신상들을 쌈박하게 착용한 남자가 거울에 자신의 모습을 비춰봐요. Oh my god.
어, 마가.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새 옷인 게 너무 티나요.
음, 어,
이거 뭐야 이거? 아,
잠바는 나 신상이야 하듯 구김 하나 없이 빵빵하고, 남방은 나 포장지에서 갓 나왔어 하듯 다림줄이 빳빳하게 서 있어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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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기다 청바지는 윤이 반질반질 나고 하얀 운동화는 눈밭에 서면 발이 사라질 정도로 백옥 같아요. 괜히 창피하고 거울 속 내 모습을 똑바로 쳐다볼 수가 없어요.
음,
이대로 집 밖에 나갔다간 나 옷 샀다, 신발 샀다 자랑하는 초딩처럼 보일 게 분명하기 때문이에요.
음,
남자의 머릿속이 복잡해져요. 그냥 오늘은 입지 말고 한번 빨아서 입을까? 아니면 하루에 한 개씩만 개시할까?
바지는 다음에.
혹시 여친이 눈치채기라도 하면 그 굴욕을 어찌 감당하지?
아니야, 아니라니까.
암튼 이놈의 옷은 없어도 걱정, 새로 사도 걱정이에요. 남자는 일단 여친에게 잘 보이는 게 우선이라 생각하고 그냥 몽땅 신상으로 걸치고 나가기로 해요. 에이, 설마 누가 알아보겠어요. 남자가 외출하러 거실에 나오자마자 동생 녀석이 외쳐요. 이야, 옷 샀냐? 이런 우라질레이션. 위아래로 쫙 뺐네. 급 당황한 남자는 그렇게 티가 많이 나냐며 물어요.
아유, 아유, 광나. 아이,
동생이 쇼윈도에서 튀어나온 마네킹 같대요.
얘 이러고 나가려고?
그 얘기를 듣자 더욱 불안해지기 시작해요.
에라이, 씨.
패션엔 문외한이다시피 한 동생 녀석 눈에도 신상임이 들통났는데 여친도 분명히 알아챌 거예요. 불안한 남자는 잠바를 주물러 터뜨리고 말겠다는 듯 마구 주무르고 남방의 다림줄을 손톱으로 마구 문질러 펴봐요. 신발은 지그시 밟아 상처는 나지 않되 새 신발로는 안 보이도록 만들려고 노력해요. 어느 정도 하자 재활용 수거함에서 주워온 옷차림이 되긴 무관해요.
맞아요.
아무리 노력해도 새 옷은 새 옷이에요.
글쎄요.
결국 심리적 압박을 이기지 못한 남자는 훌렁훌렁 새 옷가지들을 벗어던져 세탁기에 처박아요.
음, 여자들이 그래요.
한번 빨아서 입어야지 도저히 집 밖에 나갈 용기가 나지 않아요.
글쎄,
옷이 이게 좀 빨라요, 빨라.
그 후 남자는 맨날 입고 또 입던 후줄근한 옷차림으로 데이트에 나서요. 아, 마음이 너무너무 편해요. 근데 도대체 새 옷 입은 게 무슨 죄도 아닌데 왜 이렇게 창피한지 모르겠어요.
네, 생각했어요.
새 옷을 입고 밖에 나가나? 어? 아 진짜.
다음은 여자의 세상의 행동이에요.
다음은 여자의 새 옷 개시할 때 행동이에요. 여자가 친구들을 만나기 위해 카페로 향해요. 오늘의 모임은 엊그제 세일에서 장만한 신상 코트를 자랑하기 위해 여자가 소집한 것이에요. 이때 여자는 친구들이 이 털 코트를 처음 봤을 때의 반응을 상상해봐요. 이 정도 간지 좔좔 샤방샤방 코트면 친구들이 코트를 보자마자 계집애 신상 코트 샀냐? 어디서 샀냐?
음, 아,
대박 예쁘다. 나도 한번 입어보자며 친구들의 뜨거운 관심과 사랑, 부러움을 한 몸에 받을 것이에요.
예요.
그런데 헐, 친구들이 여자의 코트를 봤으면서도 전혀 아는 척을 안 해요.
어, 나는 저거네요.
이때 여자는 혹시 이 비싼 털코트가 내 눈에만 예쁘고 친구들 눈에는 안 예쁜 건 아닐까 불안해져요.
는 시, 가 뭐, 내가 돼요. 음, 녀석 되지, 음, 해요.
여자는 일단 친구들이 알아서 봐줄 때까지 코트를 입고 기다려보기로 하며 코트가 잘 보이도록 일부러 상체를 앞으로 쭉 당겨 앉아봐요.
그런데 헐,
팔찌 예쁘다.
그런데 헐, 아무 관심 없어요.
헐, 생겼어요.
아무것도 없는 코트를 털어내며 어, 이게 뭐지?
음, 그래서, 음,
라며 코트로 주의를 끌어봐요. 헐, 그래도 관심 없어요.
뭐야,
코트가 잘 보이도록 일어서서 이 주머니 저 주머니를 뒤져봐요.
가방 해봐, 가방. 그냥 앉아서 찾아.
Oh my God.
음, 음,
그래도 관심이 없어요. 여자는 아무리 발악을 해도 신상 코트를 알아주지 않는 친구들이 비호감으로 느껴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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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난로 옆에서 털코트를 입고 뜨거운 커피를 마시자니 여자는 더워서 미치고 팔짝 뛸 지경이 되지만 친구들이 코트를 아는 척 해줄 때까지 절대로 벗지 않아요.
음, 음, 아,
이때 친구가 여자에게 코트 안 벗냐고 물어요.
음, 네,
드디어 친구 입에서 코트라는 두 글자가 나온 것이에요. 반가운 마음에 춤이라도 추고 싶지만 여자는 애써 덤덤한 척 감기에 걸렸나 좀 춥네 라고 대답해요.
네,
친구들이 그럼 계속 입고 있으라며 또 쓸데없는 이야기 삼매경에 빠져요.
아, 음,
신상 코트 얘기를 꺼낼 절호의 찬스였는데 너무 쉽게 날려버린 것 같아 아쉬워 돌아버릴 것 같아요.
네, 음,
여자는 모양이 빠지긴 하지만 친구들에게 신상 코트에 대한 힌트를 주기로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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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자가 은근슬쩍 엊그제 백화점 세일 이야기를 시작해요.
음,
백화점에 간 얘기를 꺼내면 자연스럽게 백화점에서 너 뭐 샀냐?
음, 음,
로 이야기가 흐를 것이고 혹시 그 코트 산 거냐?
음,
로 이야기가 갔다가 너무 예쁘다, 나도 갖고 싶다, 너 짱이다 로 흐를 것이기 때문이에요. 여자가 며칠 전 백화점 갔던 이야기를 꺼내자 친구 하나가 백화점에서 연예인 본 얘기를 꺼내기 시작해요.
음, 야,
망했어요. 이때 여자의 이마와 인중에 송글송글 땀방울이 맺히고 등과 겨드랑이에는 땀이 차올라 땀띠가 날 지경이에요.
음, 땀들을 자고, 음,
여자는 정말 치사빤스 똥빤스 구차하기는 하지만 친구들에게 좀 더 구체적인 힌트를 주기로 해요.
음, 음,
여자가 은근슬쩍 물을 마시는 척 컵을 가져오다가 털코트에 물을 한두 방울 떨어뜨려요. 그 후 이건 신상 코트라는 은유적 대사, 아이 속상해, 이거 어제 산 건데 라는 명대사를 날려주는 것이에요.
음, 네, 나가요.
여자의 명대사를 들은 친구들이 드디어 그 코트 산 거야 라며 관심을 갖기 시작해요.
음, 음, 음,
여자는 가슴속 체증이 가시는 듯한 시원함을 느끼며 기쁨의 댄스라도 추고 싶어져요.
음, 음,
하지만 여자는 별일 아니라는 듯 이 코트를 어떻게 극적으로 만나게 되어 득템하게 되었는지, 이 코트가 얼마나 가볍고 따뜻하면서도 실용성이 있는지에 대해 자랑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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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친구들에게 이것이 신상 코트임을 알린 여자는 마지막으로 친구들 부러워 죽게 만들기 작전에 굳히기, 브랜드 알리기에 돌입해요.
음, 음, 어,
이제 몸이 좀 녹았나봐, 좀 덥다 라는 대사와 함께 코트의 위엄과 아우라가 죽지 않도록 모델 포스로 코트를 벗어제쳐요.
음,
그 후 친구들이 코트의 브랜드가 잘 보이도록 코트를 까뒤집어 걸어두어요.
음, 음,
이때 옆에 앉은 계집애가 코트 브랜드를 알아보며 이거 엄청 비싼 브랜드잖아 라며 호들갑을 떨어요. 여자는 쑥스러운 듯 그렇게 안 비싸 라고 말하며 비싸긴 비싼 옷이다 라는 뜻을 어필해요.
음, 음, 음,
친구들의 신상 코트 극찬을 듣자 비로소 여자의 마음에 평화가 찾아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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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친구 여러분, 여자의 신상을 보면 그냥 넘어가지 말고 폭풍 칭찬을 날려주세요. 그것이 여자의 기쁨이니까요.
아요,
과음한 다음날 편.
아니다,
먼저 남자의 과음한 다음날 행동이에요.
아니에요.
밤새도록 술로 달린 남자가 대낮이 되어서야 눈을 떠요. 얼마나 무식하게 술을 마신 건지 눈에 초점이 잡히지 않고 모든 사물이 매직아이로 보이는 신비한 현상을 경험해요. 귀신귀신 일어나 주위를 둘러보는데 양복은 물론 넥타이에 서류 가방까지 손에 쥐고 자고 있었어요. 방 안에 들어오자마자 기절한 게 분명해요.
이렇게 헐,
그런데 헐, 양복 안주머니가 불룩해서 뒤져보니 어디선가 본 듯한 익숙한 물건이 나와요.
어디선가 oh my god.
Oh my God. 이건 술집에서 종업원을 호출할 때 쓰는 차임벨이 분명해요. 아니 이게 호주머니에 왜 들어있으며 도대체 이걸 어떻게 뜯어온 건지 알 길이 없어요.
아,
어제 부서 회식 자리에서 분위기 띄운다고 소맥으로 시작해 소주, 막걸리, 맥주를 섞은 저주의 폭탄주 소막맥까지 열나게 달리던 기억이 얼핏 나긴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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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무슨 실수라도 한 건 아닌가 싶어 살짝 걱정되긴 하지만 그저 집까지 무사히 온 것만 해도 다행이다 싶어요.
음,
그런데 그 순간 갑자기 두통과 함께 사하라 사막이라도 온 듯한 무시무시한 갈증이 솟구쳐요.
음, 아, 음,
남자는 냉장고까지 기어가 일 점 팔 리터 생수 한 통을 원샷해요. 이제야 좀 살 것 같아요. 그런데 물을 마시자마자 천년 묵은 괴물이 위장 안에서 트위스트라도 추는 듯 울렁거리며 헛구역질이 나기 시작해요.
음, 음, 음,
불길한 예감이 든 남자는 잽싸게 화장실로 달려가요. 남자는 화장실 문을 열어 제끼자마자 자동으로 무릎을 꿇고 변기를 양손으로 부여잡은 후 변기에 머리를 쳐박고 성악가처럼 울부짖기 시작해요.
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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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약 십여 분간 변기를 붙들고 분노의 아리아를 불러제낀 남자가 십 년은 늙어버린 모습으로 화장실에서 기어나와요. 남자는 어떻게든 이 끔찍한 숙취의 고통을 달래보고자 아버지께서 애용하시던 꿀물을 타먹어요. 달달한 게 속을 완벽하게 달래주는 것 같아요.
꿀물이 확실히 낫네.
하지만 그것도 잠시, 남자의 위장이 또다시 경련을 일으켜요. 화장실로 달려가 변기를 껴안고 아리아 이 절을 불러요. 아스파라긴산이 함유돼 있다는 콩나물국도 먹어봐요.
콩나물국도 먹어봐요.
콩나물국.
음, 음,
화장실로 달려가 변기를 끌어안고 아리아 삼 절을 불러요. 마지막 카드로 숙취 해소제를 먹어봐요.
음, 먹어봐요.
화장실로 달려가 변기를 끌어안고 아리아 사 절을 불러요.
잘하고요. 음,
이러다 변기와 사랑이라도 빠질 기세예요. 이 모든 방법은 술을 정도껏 먹었을 때나 효과가 있지 어제처럼 무식하게 마신 경우는 산삼 백구리를 씹어 먹어도 아무 소용없어요.
음, 그, 어디 좀, 음, 음, 그런 맺히고,
남자의 눈에 눈물이 그렁그렁 맺히고 이러다 위장과 십이지장까지 토해내는 건 아닐까 하는 두려움이 몰려와요.
하는 건,
그런데 oh my God.
오,
그때 뭔가 엄청 씁쓸하고 걸쭉한 느낌의 액체가 나왔어요.
이 액체는
이 액체는 주당들 사이에 전설처럼 전해지는 위액이란 놈이 분명해요.
위에게 분명해요.
이건 아주 무시무시한 상황이에요.
아주 해요.
이놈을 눈으로 확인한 날은 오늘은 죽었다 생각할 만큼 극심한 고통에 시달린다는 주당 전설이 있기 때문이에요.
나를 좋다 있기 때문에요.
이 상황에선 물 한 모금도 먹어선 안 되는 걸 그동안의 경험으로 아는 남자는 탈진 상태가 된 채 침대에 가서 쓰러져요.
음, 쓰러져요.
그런데 무시무시한 두통이 밀려와 잠도 안 오고 입에선 에이고 에이고 하는 신음소리가 자동으로 튀어나와요.
아니고 입에서는 에이고 에이고 하는
동시에 도대체 왜 그렇게 술을 무식하게 마셨을까?
네.
나란 놈은 정말 구제불능이네.
음,
다시 술을 먹으면 내가 인간이 아니라 멍멍이네. 하며 후회에 후회를 거듭하고 반성하다 잠에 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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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안녕하십니까.
미래는 꿈꾸는 자에게 열립니다. 안녕하십니까.
나 상, 그 상민이입니다.
퀴즈 대한민국의 신영일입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퀴즈 고수들이 벌이는 대결을 통해서 우리나라의 잠재된 저력을 확인하는 시간, 퀴즈 대한민국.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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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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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천만 원,
자, 특히 오 연승을 한 퀴즈 고수에게는 대한민국 최대 규모의 장학금인 오천만 원이 주어지게 되는데요. 이 중에 절반은 대한민국 이공계 꿈나무들을 육성하기 위한 이공계 장학금으로 쓰입니다. 기대해 주시고요.
뭐,
자, 꿈과 도전 그리고 성취의 기쁨이 함께하는 시간, 퀴즈 대한민국. 오늘 그 첫 막을 열겠습니다.
열겠습니다.
먼저 함께하실 분들을 소개해드립니다.
라워, 왜, 이세연 씨,
고려대학교 의대 법과 일 학년의 이세연 씨, 주부 허혜숙 씨, 서울대학교 법학과 사 학년 신민영 씨, 포항공과대학교 일 학년 공등미 씨, 숙명여자대학교 경영학부 이 학년 박윤영 씨, 크레디트 투자자문의 진철식 씨, 사법시험 준비생 송성원 씨, 이렇게 일곱 분과 함께 퀴즈 대한민국 일 라운드를 시작합니다.
허혜수 씨, 신민영 씨, 공등리 씨, 박윤영 씨, 김철수 씨, 송성호 씨 분과 함께하는 공부를 시작합니다.
퀴즈 대한민국 어떻게 진행될까?
그러니까 네, 음, 그러니까,
제일 라운드 일곱 명 중 네 명만이 살아남을 수 있다. 통과자에게는 상금 오십만 원이 주어진다. 제이 라운드 네 명 중 세 명만이 살아남을 수 있다. 이 라운드 일 등은 사 라운드로 직행, 그리고 두 명은 삼 라운드에서 대결을 펼친다.
네, 음, 음, 아,
이 라운드의 통과자에게는 상금 백만 원이 주어진다. 제삼 라운드 두 명 중 한 명만이 최종 대결 사 라운드로 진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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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삼 라운드 통과자에게는 상금 이백만 원이 주어진다.
아, 음, 음, 음,
제사 라운드 최종 우승자에게는 일주 우승 상금 오백만 원이 주어진다. 대한민국 최대의 상금 오천만 원을 향한 도전 퀴즈 대한민국.
음, 음, 아, 음, 음, 아, 음, 음, 음,
과연 오천만 원 상금의 주인공 퀴즈 영웅은 누가 될 것인가?
라운드
첫 번째 관문 일 라운드인데요.
원. 어,
자, 퀴즈 대한민국 첫 회에 나와주신 일곱 분 지금 상당히 긴장한 모습이 역력한데, 아, 문제를 푸실 각오가 되셨으면 지금 그 모습 그대로 긴장하신 상태로 서 계시기 바랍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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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조금은 풀어진 것 같습니다.
아, 음,
자, 일 라운드는요, 여섯 문제를 풀어서 점수가 높은 네 분이 이 라운드로 진출하게 됩니다.
음, 아,
그리고 마지막에 동점자가 있을 때는 추가 문제를 드려서 먼저 맞추는 분이 이 라운드로 올라가게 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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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올라가면 됩니다.
자, 그럼 일 라운드 시작합니다.
우리 민족 고유의 도량형 단위이다. 가장 작은 단위는?
네.
네.
자, 정답을 골라주십시오.
보여주세요.
자, 일곱 분 모두 진지한 표정으로 고르고 계시는데요.
음,
첫 단추를 잘 꿰야 될 텐데, 자, 일곱 분 어떤 답을 선택하셨는지 정답 공개합니다.
네. 음, 보여주세요.
네. 자, 여섯 분이 이 번인 가운데 정면에 계시는 공금희 씨가 일 번 되를 고르셨는데요.
아, 이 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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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옵니다.
자, 정답을 공개하겠습니다. 정답은 이 번 홉이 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공금희 씨는 첫 문제는 놓치시게 되겠습니다.
네, 네,
다른 여섯 분은 백 점씩이 추가가 되셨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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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네, 드리겠습니다.
아, 누르실 때 신중하게 누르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직 문제가 많이 남아있으니까 기운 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다음 문제 드리겠습니다.
다음에서 공통으로 들어가는 단어는?
음, 음,
네, 공통으로 들어가는 단어를 찾는 문제, 영어 문제가 되겠습니다.
네, 네,
자, 골라주십시오.
음,
Water, wine, devils 이렇게 있는데 앞에 어떤 단어가 들어갈까요?
음, 네, 네, 음, 되죠.
색깔을 나타내는 영어 단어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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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답을 보여주세요.
자, 다 고르신 것 같습니다. 이제 정답을 공개합니다. 자, 답.
보여주세요.
첫 번째 문제에서는 한 분만 다른 답이 나왔었는데 두 번째 문제에서는 일곱 분 모두 똑같이 이 번을 선택하셨습니다. 정답 이 번 레드락 정답입니다.
이 번 남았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두 번째 문제는 모두 잘 맞춰주셨습니다.
모두 다음 문제 드리겠습니다.
다음 문제 드리겠습니다.
이것은 태양계 행성 중 가장 크며 붉은색의 띠를 가지고 있다. 옛날 동양에서 세성이라 불렸던 이 행성은?
이 행성의 이름 무엇일까요?
음, 화성, 목성, 토성, 명왕성까지.
눌러주십시오. 일곱 분의 답안 보겠습니다. 네, 이 번이 많이 보이고요.
아, 음, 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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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진천식 씨가 삼 번 토성을 고르셨는데요. 이 번 목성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어, 진천식 씨를 제외한 다른 여섯 분에게 백 점씩이 추가가 됐고요.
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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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드린다.
현재까지 보면 가장 점수를 많이 얻은 분이 삼백 점이 되겠습니다. 자, 네 번째 문제 드립니다.
다음 중 노벨상 수상 분야가 다른 사람은?
답안을 보겠습니다.
네, 보여주세요.
네, 자, 박윤영 씨,
네.
네.
이거, 음, 음,
파블로 네루다만 분야가 다른가요?
네, 저는 노벨 문학상을 탔다고 알고 있습니다.
다른 세 분은요?
음,
예, 다른 세 분은 노벨 평화상을 탔다고 알고 있습니다.
정확합니다.
그냥 감사합니다.
정답입니다. 자, 정답은 사 번이고요.
음,
이렇게 되면 점수는 사백 점이 지금 한 분, 두 분, 세 분, 네 분, 다섯 분이 계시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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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네 번째 문제까지 팽팽한 대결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자, 갈수록 문제는 조금씩 어려워집니다.
아, 다음 문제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주십시오.
낮에는 삼십 센티미터를 올라갔다가 밤에는 이십 센티미터를 내려오는 달팽이가 있다. 이 달팽이가 삼 미터의 우물을 통과하려면 며칠이 걸릴까?
네.
네.
자, 이 문제 계산이 약간 필요로 한 문제입니다.
네. 음, 네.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은데요.
어, 음, 네.
삼 미터의 우물을 통과하기 위해서 며칠이 걸릴 것인지 답을 확인하겠습니다.
보여주세요.
네.
네.
자, 가장 많이 답이 갈리고 있습니다.
어, 음, 여기까지.
일 번부터 사 번까지가 모두 보이고 있는데요.
어, 안녕하세요.
신민영 씨는 왜 이 번 이십팔 일이라고 생각을 하셨나요?
일 번. 음, 어, 어,
잘 모르겠습니다. 아, 역시 그러면 예, 학창 시절에 많이 쓰던 방법으로 예, 그렇죠.
음, 음, 어,
예, 지금의 저를 있게 한 그 방법을 썼습니다. 네.
아, 음, 씨가
아, 현재 서울대 법대 사 학년에 다니고 있는 신민영 씨가 아, 지금의 본인이 있게 한 방법이 그 찍기다.
그 찍기다.
네, 너무나 겸손하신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음, 아닌데요.
자, 그럼 정답을 공개합니다. 정답은 이 번 이십팔 일입니다.
음, 이번 이십팔 일입니다.
네. 자, 이렇게 되면 송석원 씨와 신민영 씨가 오백 점으로 단독 선두를 달리고 있는데 계산을 해보면 이십팔 일째 삼십 센티미터로 올라가면 삼 미터에 도달을 하게 됩니다.
은호 씨와 신민영 씨만 맞고, 어, 음, 음, 저, 음, 네, 네,
네. 지금 문제를 다시 한번 본다면 송석원 씨와 신민영 씨는 오백 점으로 여섯 번째 문제를 맞추지 못하더라도 이 라운드에 거의 근접을 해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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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그리고 다른 분들도 사백 점이 많이 보이고 삼백 점도 있으신데 아, 분발을 하셔서 기회를, 동점자 기회를 잡으시기 바랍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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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그럼 여섯 번째 문제 드립니다.
음, 한, 둘.
행정상 가벼운 의무.